할렐루야.
아멘.
오늘 역대하 십오 장 말씀 듣습니다. 찬송 예수는 나의 힘이요 구십삼 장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고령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 역대하 십오 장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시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릴시, 버릴, 어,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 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은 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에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리하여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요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 남, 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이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죄하지 아니하였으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 십오 장에서는 예, 오뎃의 아들 아사랴라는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아, 이 선지자가 예, 이 아사 왕과 아, 또 어, 온 유다 백성들에게 예, 하나님께로 어, 돌아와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살기를 선포합니다. 예, 아사가 이 아사랴와 선지자 아사랴의 말을 듣고 이 에, 유다를 잘 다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유다 가운데 임하게 되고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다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저를 우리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살기로 맹세하고 이 나라 가운데 평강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를 통하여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평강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외에 우리 욕심을 따라 살면 서로 치고받고 전쟁이 끊이지 않는다. 우리가 오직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의로 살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형통케 하시고 평안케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네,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사 왕 때 아사랴의 선지자의 이 말을 듣고 저는 오직 하나님만을 섬김으로 말미암아 이 시대에 평강이 오고 또 어, 이스라엘로부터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이 모여서 아버지 하나님 강대한 나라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서 평안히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믿음대로 살 때 우리 가운데 상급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위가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는 믿음대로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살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되 풍성히 누리게 하시고 주의 사랑과 구원하심을 전하는 우리의 에, 사랑하는 어, 성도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마음껏 증거하며 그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